건강하고 순수한 물, 백 퍼센트 물로 섞는 새치염색, 팸앤로이 물염색을 소개합니다. 물염색은 허브와 곡물로 이루어진 허브 파우더에 순수 물로만 섞어 쓰는 건강한 새치 염색입니다. 모발 손상, 두피 자극, 눈시림 걱정하셨나요? 물만 섞는 물염색은 손상 걱정 없는 건강한 염색입니다. 물과 허브 성분으로 두피 자극이 적은 편안한 새치 염색. 꽃잎색 변화가 보이시나요? 물염색은 눈시림을 유발하는 기체 화학 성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피부과 테스트를 통해 무자극 인증을 받은 팸앤로이 물염색은 안전하고 편안한 향을 선사합니다. 새치머리를 백 퍼센트 커버해주는 완벽한 커버력과 유지력 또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다섯 가지 색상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건강하게 연출하세요. 팸앤로이.